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테이크어웨이 구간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시작이, 스윙의 시작이 잘못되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스윙이 다 꼬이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테이크백 때 지금 헤드가 절대 내 몸 뒤로 들어가면 안 돼요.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선 절대 헤드가 내 몸 뒤로 가면 안 되고 항상 내 몸 앞에 있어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스윙을 보면 대부분 엎어치거나 바깥으로 내밀어 치시는 분들 보면 어드레스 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때 헤드가 내 몸 뒤로 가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헤드가 지금 내 몸 뒤로 가 있으면 여기서 어떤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냐면, 지금 벌써 헤드가 내 뒤로 가 있는데 여기서 내 몸을 돌리면 지금 이렇게 돌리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헤드가 뒤로 간 분들은 헤드 잘 보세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위로 다시 들어 올려요. 그러면 이걸 다시 내리려면 보상심리로 손이 지금 꺾여져 있으니까 반대로 뒤집어져서 들어오거나, 혹은 지금 내가 엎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서 지금 엎어칠 수밖에 없지. 지금 헤드가 내 몸 뒤로 이렇게 먼저 처음부터 들어가 버리면 당연히 다시 이쪽으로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작할 땐 일단 무조건 내 몸 앞에 있어야 돼, 이 구간에서는. 그래서 오늘 이 구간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건데 게스트 한번 <laughs> 모시겠습니다. 지금 스윙을 하기 전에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원이라는 건 이 골프는 원 운동이에요. 헤드가 그리는 원이 있고 내 팔이 그리는 원이 있지. 그치? 예를 들면 제가 지금 팔을 뻗어놓고 요 앞에서 지금 이렇게 원을 그리면 지금 제 팔도 원을 그리고 있고 원을 그리고 있고 헤드도 원을 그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훌라후프를 두 개 갖고 왔는데 지금 작은 원과 큰 원인데, 작은 원은 팔이 그리는 원, 큰 원은 헤드가 그리는 원. 그러니까 서서 보면 지금 헤드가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팔을 따라서, 그죠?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건데, 지금 어드레스를 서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드가 지금 이 앞에 원이 두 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지, 평행선으로 목표 방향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빨간 이 작은 훌라후프는 손이 그리는 원이고 지금 앞에 있는 훌라후프는 헤드가 그리는 원이야. 그럼 여기서 테이크백을 빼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헤드도 저 훌라후프를 따라가고 지금 손도 저 빨간 선을 따라서 움직여봐. 그럼 지금 빼보면 이 구간까지는 내 몸 앞에 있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이 서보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놔보면 이거를 바깥쪽으로 빼봐. 바깥쪽으로. 지금 이쪽 바깥쪽으로 나가거나, 그죠? 그럼 원이 지금 이쪽으로 빠지거나, 손이랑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거나, 시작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버리면 훌라후프 방향이 목표 방향보다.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 천천히 내려봐. 그럼 지금 앞으로 나와봐. 그럼 당연히 안쪽으로 꺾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슬라이스가 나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가는 공들이 많이 생기는 거고, 반대로 지금 이 상태에서 시작, 이게 기준이에요. 근데 이 기준에서 지금 안으로 빠진다고 얘기하면 벌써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빠지거나, 그죠? 지금 이쪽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다시 앞으로 나온다고 하면 둘 중에 하나겠지. 여기서 지금 이 빨간 선 이 방향으로 내보내보니까 푸시볼이 나오거나, 그죠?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오거나. 근데 대부분 내 목표 방향에 반드시 보내려면 지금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빼면 지금 아까처럼 빨간 선 방향과 헤드가 내 몸 앞에 이렇게 그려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백스윙을 빼면 지금 보시면 이 큰 헤드가 그리는 원이 바깥쪽 원이고 이게 안쪽 원이잖아요. 근데 지금 백스윙을 빼는 순간에 바깥쪽 원보다 지금 여기서 바깥쪽 원보다 손이 앞으로 나오고 바깥쪽 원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죠? 지금 바깥쪽 원이 지금 이 안쪽 원보다 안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러면 다시 얘를 나오려면 다시 안쪽 원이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바깥쪽 원이 다시 앞으로 나오려면 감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바깥쪽 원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안쪽 원이 앞으로 나온 거잖아요, 지금. 이게, 이게 여기서부터 바뀐 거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나오면 그대로 이렇게밖에 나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얘 손이 안으로 들어가신 분들 보면 대부분 아까처럼 바깥쪽 원이 지금 안으로 급격하게 들어가 버렸으니까 다시 안, 앞으로 내밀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 순서를 바꿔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뒤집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헤드는 당연히 이쪽으로 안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반드시 지금 이 구간에서는 바깥으로 빠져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기서 들어 올려 버리면 안쪽으로 깎여지거나, 여기서 또 지금 이렇게 들은 분들은 대부분 이쪽으로 들지 않아. 처음엔 이쪽으로 들었다가 여기서 잡아 당겨서 이쪽으로 와버리지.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원을 그려버리니까 또 다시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는 현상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가 지금 어떻게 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테이크백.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한 연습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면, 일단 첫 번째는 이런 도구를 활용한 연습. Alignment stick이 있으면 제일 좋고, 없으면 아이언 거꾸로 잡고 연습하는 게 좋은데, 지금 앞모습으로 보시면 그러니까 예전에도 한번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이 alignment stick을 항상 그립보다 밑에 쪽으로 잡으세요. 어드레스 서 있을 상태. 그래서 이 alignment stick이 항상 내 옆구리에 다 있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 그래서 테이크어웨이 동작일 땐 절대 이 옆구리에서 얘가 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드레스 때 이 소문자 Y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모양이 그대로 유지하면서 와줘야 돼요. 근데 어느 손이 유지를 해주냐면 항상 왼손이 백스윙은 헤드를 뒤로 리드한다는 느낌으로 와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떨어졌다는 얘기는 지금 손목이 돌아갔다는 얘기지, 지금 이렇게. 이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여기를 확인을 하고 그대로 대고 가는 연습들을 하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어드레스 때 이 공, 헤드 뒤에 공을 하나 놓으세요. 그리고 그립을 잡, 잡으시고 이 공이 지금 내가 서 있는 목표 방향에 직후방 방향으로 왼손이 리드를 해서 미는 연습을 해. 그럼 지금 직후방으로 빠지잖아요. 내가 여기서 손목을 돌리게 되면 혹은 안으로 빠지게 되면 제가 이쪽으로 빠지게, 안쪽으로 빠지게 되니까 지금 서 있는 상태에서 이 헤드 뒷면을 이용해서 반드시 왼손이 리드해서 미는 거예요. 왼손이. 왼손이 그대로 리드해서 천천히 밀어볼게요. 지금 오른손을 한번 여기다 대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이 밀어볼게요. 그럼 지금처럼 이 방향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냥 클럽을 배꼽 왼쪽에다 이렇게 대세요. 이쪽에다. 그래서 여기가 안 떨어지게 계속 대고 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아. 그리고 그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빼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삼각형이 같이 움직이게 되잖아요. 반드시 지금 이 구간은 약간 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처럼 해주시는 연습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연습을 해서 지금 올바른 테이크어웨이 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